뭉쳐야 산다. 십 년 넘게 끈기와 투지로 해외 시장 확보.
생산량의 한 오십 퍼센트는 무조건 수출을 해야 된다.
올해로 두 번째 농가 기증 작물로 살아나는 지역경제.
우리가 기증한 꽃이 이제 피어서 축제를 하니까 농부 입장에서는 좋죠, 기분이.
상식과 편견을 깬 지역 상품과의 협업 아이디어로 수익을 올리는 부자농부.
나를 살기 위해서 농사를 지었는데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지역사회에 공헌도 하고 상당히 좀 보람도 있고.
앞선 생각을 몸으로 실천하는 부자농부, 바로 만나보시죠. 장맛비가 쏟아지는 여름날, 부자농부를 만나러 온 곳에 꽃에 푹 빠져 사진을 찍는 분이 있었는데요.
꽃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꽃이요? 아, 예쁘네요. 그런데 부자농부는 아닌 듯 싶네요. 그나저나 청동까지 치는데 부자농부는 어디에 계실까요? 설마?
혹시 오늘의 부자농부세요?
이 상황은 어디선가 본 듯한데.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럼 농장에 방문한 기념으로 꽃 한 송이 받으세요. 예.
오, 어, 감사합니다.
<laughs> 환영의 꽃.
환영의 꽃인가요? 대표님, 어떤 작물로 부자가 되신 거예요?
예, 방금 제가 줬잖아요.
방금이요? 이 환영의 꽃이 오늘의 부자 작물이라고요? 얼결에 받아듣고 실체를 확인하고자 농장에 들어가 봤습니다.
이게 제일 부자로 만들어준 작물입니다. 이게 수국입니다.
여름꽃의 여왕 수국!
이 수국으로 연매출 일억 오천원을 올리고 있는 강진의 수국 재배 농가 김양석입니다.
수국재배 십오 년차 연매출 일억 오천만 원의 김양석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약 삼천구백 제곱미터에서 수국 농사짓는 부자농부, 매년 수국축제가 열리는 수국의 고장 강진에서 어떻게 수국으로 돈을 벌어 부자가 됐을까요? 구름이 낮게 깔린 장마철, 하우스 안 수국은 더 짙은 빛을 뽐내고 있습니다. 모처럼 요란한 빗소리 없이 평화롭게 수국을 수확하는 부자농부. 한 송이 한 송이가 묵직하다 보니 수확할 맛이 날 것 같습니다.
송이가 엄청 크네요.
예, 예. 이제 일반인들은 이게 수국꽃 하면 이게 꽃으로 생각해요. 아니, 꽃은 이 안에 조그만 거, 하얀 점.
하얀 점이요?
어허, 이게 다 꽃이 아니었다고요?
수국은 이렇게 많이 피어 있는데 가운데, 이 가운데 조그만 거, 이게 꽃이에요, 이 꽃.
이게 꽃이면 그럼 이거요?
가운데가 꽃이고 이건 꽃 받침. 옆에 건 꽃 받침이에요.
사람들이 수국의 꽃이라고 알고 있는 부분은 사실 꽃받침이었다는 것. 수술 같은 이 부분이 꽃. 이 작은 꽃을 보호하기 위해 꽃받침이 커진 거라고 하네요.
꽃이 다 핀 애들을 이렇게 밑에서 자릅니다.
우와, <laughs> 꽃 한 대가 이렇게나 큽니다. 색도 어쩌면 이렇게 선명하고 화려할까요? 제주도에서는 수국을 도채비꽃, 즉 도깨비꽃이라고 불릴 정도로 그 색이 다양한데요. 이야, 어떻게 이렇게 다양한 색의 꽃이 나올 수가 있죠?
토양 성분에 따라서 산성 땅에서는 이 똑같은 품종인데 보라색이도 나오고, 이제 알칼리성일 때는 이렇게 핑크가 나오고, 토양에 따라 색깔이 막 이제 다양하게 나와요.
토양 성분에 산성이 많을수록 푸른빛을, 염기성 성분이 많을수록 분홍빛을 내는 수국. 토양 성분을 조절해 꽃색을 조절하는데 이 꽃은 푸른색도 분홍색도 아닌 연두색? 넓은 잎이 꽃받침이라더니 이건 색을 내는데 실패해 버릴 꽃들인가요?
아유, 큰일 날 소리입니다. 이것은 핀지 지금 삼 개월 이상 되는 건데 가장 완숙된 꽃이고, 일본에서는 그린하고 앤틱이 최고 인기입니다. 예, 수국은 처음에는 똑같은 품종인데 핑크색으로 피었다가 시간이 지나면 이 그린 녹색으로 경화가 돼요. 아, 이 녹색으로 된 꽃들은 그대로 이제 드라이 플라워 될 정도로 단, 단단한 꽃들이죠.
유월 중순부터 칠월 중순까지 다양한 색상을 뽐내던 수국은 꽃이 피고 삼 개월 후 초록색으로 변하고 다시 붉게 숙성 과정을 거쳐 오랫동안 감상이 가능한데요. 드라이 플라워로 보존하면 더 오래도록 즐길 수 있답니다. 이렇게 화려하고 가성비 좋은 수국은 어디에서 온 건가요?
네덜란드에서 로열티를 주고 이 품종을 수입해 와서 우리 이 꽃을 재배를 한 겁니다.
이게 꽃이 한 송이에 가격이 얼만데요?
이제 모종 한 송이가 보통, 어, 로열티가 한 오천 원, 모종값이 한 이천오백 원, 약간 칠천오백 원 정도.
수국 모종 한 개에 칠천오백 원이요? 아니, 모종 칠천오백 원이면 하, 뭐 남는 게 없을 것 같은데요.
그냥 자체적으로 증식을 하면 안 돼요?
이제 큰일 나요. 아, 요즘은 로열티 이거 제소가 엄청 심해요. 내가 농장에서 불법 증식하면 로열티법 걸리면 농장의 꽃을 다 없애야 할 수도 있고,
자가증식은 법에 걸리고 모종은 비싼데 수국 재배에서 하하, 부자 어떻게 되셨어요?
계속 연구하고 이제 우리 기후에 막 재배하다 보니까 지금 연중 수확을 합니다.
연중 수확이요?
온도하고 이제 일조량.
반음지식물인 수국이라도 광합성을 할 정도의 일조량은 필요하겠죠. 하지만 긴 여름 장마철과 개화 시기가 겹치는 수국, 하늘이 하는 일을 부자농부도 어쩔 도리가 없을 텐데요.
예, 이럴 때는 다 방법이 있습니다.
에? 무슨 방법이 있어요? 자신 있게 먹구름을 이기는 방법이라고 보여준 것은 에? 조명? 이 조명이 뭔가 특별한 건가요?
엘이디 보광등인데 이렇게 날씨가 흐리거나 비가 오거나 또는 습이 많을 때, 이럴 때는 이 보광등을 켜주면 일조량이 보충해 주는 거죠.
일조량이 부족할 때 광합성 작용에 도움을 주는 엘이디 보광등이 필수, 연중 수확을 가능하게 한 일 등 공신이라고 합니다.
연중 수확을 하면 봄, 여름에는 일조량이 충분해요. 그런데 가을 되면 하루 일사량이 이제 줄어들므로 해서 이 꽃이 필 수 있는 환경이 안 돼요. 어, 올해 가을 꽃을 만들려고 생각한다. 그러면 이 보광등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돼요.
엘이디 보광등으로 좋은 품질의 수국이 삼월부터 시월 말까지 생산이 가능해졌고, 덕분에 삼월, 유월, 시월 연 세 차례 걸쳐 수확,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하하, 진짜 큰일을 하고 있죠.
저희 집사람은 농장에서 보면 야 이쁘다 하는데, 저는 이제 이 꽃을 따면 꽃 한 오천 원짜리 돈, 돈이 널려있다 생각하고 꽃 스무 송이 땄으면 십만 원어치 따간 거 그시는 이렇게 야 기분 좋죠. 얘는, 얘는 한 번 따라서 하고 십만 원. <laughs> 자, 근데 빨리 가야 됩니다. 예.
십만 원어치 꽃 보따리 어깨에 이고 달리면 야우 달리는 건지 나는 건지 하하 신나기만 할 것 같은데요. 수국 부자농부가 되기 위해선 수국을 잘 키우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데 수확한 꽃으로 뭘 하길래 그리 그리 분주하신 건가요?
꽃을 이제 따오면 바쁘죠. 빨리 꽃이 시들기 전에 물올림을 해야 되니까
물 올림을 해야 한다고요?
꽃을 자르면서, 자르면 물이 반대로 내려, 내려가 버려요. 물이 내려가서 꽃이 수국이 이제 물이 빠지면 시들기니까 줄기 끝을 잘라갖고 다시 물을 꼬아서 이 물을 올려야 돼요.
수확 후 꽃이 시드는 것을 막기 위해 불필요한 잎은 제거하고 줄기는 육십 센티미터 정도만 남긴답니다. 이때 절단된 줄기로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 특단의 조치를 취한다고 하는데요.
자, 이십 리터 물에다가 물대로 이걸 이십 씨씨를
수분이 빠져나가는 걸 막기 위해 수분으로 막는다? 지금 넣는 게 뭐예요?
이제 절화수명 연장제라고 영양제입니다. 꽃들이 이제 빨리 시들지 않고 세균 바이러스 억제되고 물올림 할 때 쓰는 영양제로, 영양제.
절화 보존제를 일 대 천의 비율로 희석해 꽃의 싱싱함을 유지시킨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물을 쫙 그냥 자기들이 빨아먹죠.
수국의 수분을 지키기 위한 물 올림 과정은 얼마 정도 지속되나요?
이제 한 반나절 정도. 여기 사 도씨 현재 온도 있는데 여기서는 물을 서서히 빨아먹고 잠을 자요, 잠을.
수확과 손질로 스트레스 받은 수국이 잠시 휴면기에 들어간 사이 여전히 쉴 새 없는 부자농부, 뭘 하시는 건가요?
이제 꽃 출하하려고 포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막 잠들었을 텐데 벌써 출하해도 될까요?
이제 이것은 어제 꽃을 따서 충분히 이제 물올림이 됐고,
반나절 이상 물올림을 한 수국이라도 출하 후에도 시들지 않은 방법이 동원된다고 하는군요.
이제 워터팩 이제 물대롱이라고 합니다. 물대롱. 수국은 물이 없으면 바로 시들기 때문에 습식 유통이라고 하죠. 적응은 물대롱을 끼워서 이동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 여기에는 이제 절화수명 연장제가 좀 들어가 있어서 일반 물하고는 좀 틀리죠.
수분을 잘 흡수하도록 수국의 줄기 절단면을 사선으로 잘라주고 절화 보존제가 담긴 물 대롱에 꽂아 싱싱함이 오래 유지되도록 한답니다. 이렇게 싱싱함을 유지한 수국은 어디로 가나요?
이것은 내일 아침에 일본으로 갑니다.
일본이요?
일본에서는 이렇게 크고 좋은 꽃들이 없어서 지금 엄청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수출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는 우리나라 수국. 그렇다면 연간 수출량은 얼마나 되나요?
한 사만 번에서 오만 번 이렇게 보냅니다.
와우, 사만에서 오만 송이요.
대표님 혼자 다 하시는 거예요?
<laughs> 혼자 불가능합니다. 작목반이 같이 움직이니까 한 번에 한 칠백 박스씩, 칠천 송이씩 이렇게 일본에 보낼 수 있지 혼자는 다 못합니다. 처음부터 우리 법인 만들 때부터 수출을 목표로 자기 생산량의 한 오십 퍼센트는 무조건 수출을 해야 된다.
이천칠 년 수국을 강진의 특성화 사업으로 육성하고자 십칠 개 농가가 만든 조합법인, 삼 년 후 일본과 엠오유 체결 이후 수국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를 꾸준히 수출 중인데요. 이천십칠 년도부터 부자농부가 대표를 맡고 있답니다.
이 꽃이 최대한 안전하게 일본까지 가기 위해서 지금 사 도씨 저온으로 물올림했고 콜드체인해서 오늘 작업해가지고 내일 아침에 새벽에 예, 이제 일, 일본으로 갑니다.
화물선으로 삼 일 동안 운송하기 때문에 수국의 잠자는 온도 사 도를 지켜내는 것이 관건. 법인 대표를 맡은 부자농부는 조합원 전원 저온 수송 차량 지급 사업 획득에 성공했고 결국 한국에서 일본까지 온도 사 도를 유지하는 수국 운반 시스템을 구축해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일삼오칠구로 이제 홀수를 좋아하는데 꽃, 야들은 짝수를 좋아합니다. 이사육팔 이렇게 해서 열 개 넣기는 꽃이 크니까 안 되고 여덟 개를 넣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일본인들의 선호도까지 저격, 세밀한 곳까지 신경 쓴 결과 곧 수국 일본 수출 백만 송이 달성이 코앞에 와 있다고 합니다.
어, 브랜드 순위가 강진 수국 음, 최, 최상위에 있어요.
일본 내 수국 수입 국가 브랜드 순위 오 위에서 일 등으로 껑충! 하하! 당당히 일 위입니다. 일 위!
우리가 일 위입니다. 매출액도 일 위고 이제 선호도도 이제 네덜란드와 똑같은 품종 수국 이렇게 크게 신선하게 일본으로 도착하니까 예, 바이어들이 엄청 기다리고 있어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해외 판로 개척으로 수익을 올려라. 브랜드 일 위 자부심을 지켜내기 위한 길은 오직 스피드.
이게 빨리 이제 포장을 끝내면 얘들은 이제 일본 가기 위해서 이제 냉장고 들어 잠을 자야 돼요.
덥고 습할수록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냉장고에서 보관을.
국위선양하는 수국, 부자농부 개인 농가가 일본 수출로 올리는 연매출 과연 얼마나 될까요?
일본 수국 수출로만 해서 연 매출 한 육천만 원 정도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일본 수출로 연매출 육천만 원. 장맛비가 쏟아집니다. 아랑곳 없이 길가의 수국은 만발했고요. 아름다움을 이길 장사가 있을까요? 빗길도 마다하지 않고 꽃 구경 왔습니다.
여기는 제 이제 수국길 축제, 우리가 기증한 꽃을 갖고 꽃이 이제 피어서 우리 농가들이 주도적으로 해서 하는데,
관공서에서 주최하는 타지역 축제와는 달리 이천십이 년 수국 농가들이 자발적으로 강진 보은산길 팔 킬로미터에 수국을 심어 조성된 수국길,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강진 수국길 축제를 개최하게 됐답니다. 올해가 이 회째, 비가 와도 사람들의 기대는 저버리지 않습니다.
그 화려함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손의 주인공은 아하! 아침에 사진을 찍던 그분?
우리 사장님 때문에 제가 하우스를 하게 됐어요. 하우스 안 사주면 집 나간다 해갖고 하우스 한 사만 송이를 내가 사다가 이렇게 바쳤어요. 지금 내가 머슴 같은 생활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꽃이 좋아서.
그래서 그래갖고요, 집에 이빨 닦을 컵이었습니다.
<laughs>
컵이랑 컵은 싹 꽃을 다 꼽아갖고 밥솥이고 그릇이고 다, 다 꽃, 꽃밖에 없어요.
행복하다는 소리겠지?
그래서 꽃 좋아하는 마누라 만나갖고 제가 지금 예, 이렇게 머슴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laughs>
어머님은 꽃이 왜 그렇게 좋으셔서 시작을 하셨어요?
네. 그냥 왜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나 그 내가 꽃을 받아도 기분 좋고 내가 꽃을 선물할 때도 기분 좋은 그런 마음 때문에 꽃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음.
하지만 부자농부의 마음은 아내와 같지 않았습니다.
이천구 년인데 이제 제가 직장에 있을 때 직장이 좀 위태위태하고 제 집사람이 이 하우스를 본 거예요. 이 하우스에 수국이 만발에 피어 있는 것을 보고 반해서 하우스에 이제 꽃이 한 이만 송이 있는데, 아, 사만 송이 있는데 오천 원씩 사만 송이면 이억 정도 되니까 아, 그래도 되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이제 하우스를 사게 된 거죠. 이제 하우스 사서 시작했는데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습니다.
오직 꽃을 좋아하는 마음만으로 시작한 수국 농사. 결국 삼 년째 되던 해에 병충해를 대응하지 못해 하우스 전체 수국을 버려야 했던 부자농부. 비싼 수업료를 치르고 난 후 종자 수입국 네덜란드의 매뉴얼대로 키웠지만 네덜란드와 다른 기후와 환경에 재배 상황은 원활하지 않았고 수출 가격 경쟁력도 밀렸습니다. 총체적인 돌파구가 필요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꽃을 만들기까지는 엄청난 노력이 있었는데 강진만의 재배 방법을 만들어 가는데 한 사 년 걸리더라고요. 연구사들 도움받고 이제 대학 교수님들 도움받고, 그렇지만 수국 전문가들은 없기 때문에 예, 결국은 농가가 반복 이제 테스트하는 방법밖에 없죠.
뜻을 함께한 열일곱 개 농가와 법인을 세워 강진의 환경에 맞는 재배법을 연구하고 마침내 수출품으로서 손색 없는 고품질의 수국을 생산해 연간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꾸준히 수출, 부자농부 개인 농가뿐만 아니라 법인 농가까지도 함께 규모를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 묶어지니까 힘도 커지고 또 조직화되고 나름대로 보람도 있습니다. 보람도 있고 또 저희들이 열심히 하니까 군에서나 관에서도 지원도 많이 해주고요.
수국 일본 수출량 백 퍼센트 차지하는 강진 수국. 지역의 대표 이미지로 축제까지 주도하며 지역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는 수국. 수국이 피면 꽃길 따라 사람들의 발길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데이트 뭐 할까 해서 요새 요새 기간에는 축제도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 딱 있어가지고.
음.
수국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오는 길도 이쁘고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음.
그리고 풍성하고 화려해서 되게 마음도 풍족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비가 와서 뭐 좀 취소된 것도 있는 거는 같았는데 그래도 꽃들은 또 잘 피어 있고 또 예쁘게 이렇게 꾸며놓은 것들이 풍경이 참 좋았어요.
만발한 수국 속에서 그보다 더 만개했던 황금기 시절로 돌아간 사람들. 꽃의 힘이 이렇게 강합니다. 잊고 있던 설렘을 다시 깨워줍니다.
어머, 남편분이 꽃도 사주시나 봐요.
<laughs> 그니까요. <laughs> 남편분이 꽃도 사준다고.
그러니까 너무 멋지죠? <laughs>
화해 기능사 자격증이 있는 부자농부의 아내 문선미 씨의 지도하에 직접 수국 꽃바구니 만들기 체험도 진행되는데요.
지금 저희가 수국 압화 부채, 그다음에 수국으로 하는 리스, 그다음에 꽃바구니 엄청 좋아하시죠. 수국이 이제 색깔도 다양하지만 꽃도 크고 그래서 이제 하나씩 들고 다니시는 걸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화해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해 농장에서 진행했던 체험 프로그램들을 축제장까지 이어온 부자농부의 아내. 역으로 농장 체험 프로그램 홍보 효과도 있죠.
이 수국꽃의 아름다움, 장식하는 것들을 이제 알려주고, 이제 노지에 심어서 적용도 하고, 꽃을 잘라서 절화하고, 그걸 갖고 육 차 산업 다양하게 사용하는 방법들을 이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체험 프로그램 개발 등 육 차 산업으로 수국을 홍보하라. 그날 오후 소강사태에 들어간 장맛비처럼 잠시 한가해진 부자농부 외출에 나섰습니다.
수출 다 했어요. 다 했어. 예.
부자농부가 수출을 걱정하는 이곳은 수국이 만발한 농가. 여기 또 어디예요?
천남기 샤워님 농장입니다. 강진의 수국을 제일 먼저 네덜란드 수입해서 시험 포장을 기획하셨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수국의 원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난방을 안 하고 할 수 있는 작물이 뭐냐. 그러다 보니까 농가가 이거 갖다 놨는데 왜 갖다 놨는지를 잘 모르고, 그때는 이렇게 절화로 쓰는 것이 아니고 분화로 쓰는 그런 형태였는데, 아, 이걸 절화로 하면 좋겠다.
농업기술센터에서 근무했던 천남기 조합원. 농가의 절화 수국 보급에 앞장서다 이제는 수국 생산자로서 개선 방향을 찾고 있습니다.
가장 애로사항은 검역입니다. 검역이 한 번씩 걸리면은 훈증비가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한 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들어가는데, 포장도 뭐 주기적으로 한 열흘에 한 번씩 방지를 하고 나가기 전에 또 소독을 해서 말려서 이렇게 보냈는데도 검역이 자꾸 걸리니까.
검역에 아무리 철저히 대비한다고 해도 수입국에서 한 송이라도 검역에 걸리면 모든 수국을 다 훈증해야 하기에 손해가 이만저만 아니랍니다.
잠금해 놓은 거.
그 한 개요.
내일 이제 내일 아침에 담아야지.
음. 이것은 혼종 맞아도 이백이십 나오고 이백이십 나오고.
이렇게 미처 못 따가지고 지금
예. 예. 그러니까 다 앤틱 이거 수출, 수출 보내.
클래, 클래식 뭐시
예.
조합에 들어서 이득이 되는 부분이 좀 있어요?
어떤 작물이 되든 간에 지금은 개인으로 하기는 힘드시고 법인을 만든다 할지 이래야 단체로 말하자면 출하도 되고 그런 장점이 있죠.
재배 방식부터 수출 판로 개척 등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힘이 되어준 법인. 개인 농가였다면 난관을 헤쳐나가기가 어려웠을 거랍니다. 아침부터 장마비가 세차게 내리는 날. 빗소리 가득한 하우스를 누비는 아내 문선미 씨. 처음 만났을 때처럼 수국꽃 사진을 찍는 중이랍니다.
수국꽃을 보시면서 이렇게 어떻게 변하는 과정인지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과정 찍어 보여드리고 싶어서 찍고 있어요.
꽃이 피는 순간을 기록하고 공유하는 것이 아내의 아침 일과. 혹시 수국을 시작하는 거 후회하신 적 없으세요?
이제 여기 하우스에 꽃이 쫙 피어 있는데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다 그게 소인 줄 알았는데 그, 그건 아니고 <laughs> 그때부터 이제 일은 시작됐지만 이제 좋아하는 꽃이기 때문에 일도 그냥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네.
이상과 다르지만 그래도 아내에겐 예쁘기만 한 현실입니다. 꽃 구경에 사진 찍고 이제는 스마트폰까지. 아니 이 일은 언제 하세요?
아까 사진 찍은 거 다 올리려고요.
신세대시네요. 에스엔에스도 하시고.
<laughs> 제가 좋아하는 꽃을 여러 사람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올리는 거예요.
종종 수국 사진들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는 부자농부의 아내. 덕분에 소비자들과 소통의 창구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역시 농장 홍보를 위해 일을 하고 계셨군요.
아, 저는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뭐 조금씩 올리니까 그런 건 덜하지만 저희 이제 대표님이 많이 올리시기 때문에 그거는 효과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내가 에스엔에스를 시작한 것은 부자농부가 시작한 온라인 판매가 그야말로 대박을 쳤기 때문. 무슨 계기가 있었나요?
이제 코로나가 딱 시작, 이천이십 년 이월 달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때 코로나 때 작약도 농가들이 판매를 못해서 안타까워하고 있을 때, 그러니까 뭐 수국하고 작약 같이 판매를 하자 하고 수국과 작약을 섞어서 수국 두 송이 작약 뭐 이제 한 단 이렇게 해서 판매했는데 그것도 아주 반응이 엄청 좋더라고요.
코로나 장기화로 꽃 소비가 줄면서 가장 큰 어려움을 겪었던 화훼시장. 부자농부도 코로나를 극복해보고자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수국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강진의 청자가 유명하는데, 아, 고려 청자나 강진 청자에다가 이 명품 수국을 꼽으면 좋지 않을까. 꽃병하고 꽃하고 같이 이렇게 택배를 했는데, 아, 이것도 대박이에요. 좀 더 지나니까 점점 이제 생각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이제 가을 되니까 강진에 이제 김치가 유명한데 묵은지를 또 담아요.
설마 묵은지랑 수국을 같이요?
꽃하고 묵은지하고 전혀 김치하고는 안 맞는데, 네, 안 맞죠. 안 맞죠. 그 꽃 사려면 김치를 사겠어요. 수국하고 또 묵은지를 콜라보로 해서 판매를 했는데 이것도 이제 상당히 좋고,
수국 하나만 판매하는 것이 아닌 청자와 묵은지, 귀리 등 강진 지역의 특산품과 함께 연계해 수국과 묶음 판매하는 전략을 쓴 부자농부. 지역 특산물 판매, 홍보에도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온라인 판로 개척에 도움이 됐답니다.
판매망을 다양하게 놔둬야지 국내 시장 안 좋으면 일본 시장 수출도 하고, 또 공판장 가격이 안 좋으면 이렇게 인터넷 직거래도 하고, 아무리 내가 농사를 잘 지어도 판매를 못하면 예, 꽝이요, 꽝. <laughs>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지역 특산물과 연계한 상품 개발로 수익을 창출하라. 다양한 아이디어로 위기를 극복한 부자농부. 덕분에 지금까지도 판매 문의가 쇄도하고 있다는데요. 그렇다면 수국 판매 수익은 어떻게 되나요?
예, 이제 국내 인터넷 판매하고 유통시장, 경매시장에 납품한 것이 한 구천만 원 정도 됩니다.
김양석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일본 수출 육천만 원, 인터넷 판매, 경매시장 납품 구천만 원으로 연매출 총 일억 오천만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총정리 들어갑니다. 첫 번째, 해외 판로 개척으로 수익을 올려라. 두 번째, 체험 프로그램 개발 등 육 차 산업으로 수국을 홍보하라. 세 번째, 지역 특산물과 연계한 상품 개발로 수익을 창출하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대한민국이 꽃동네가 되는 그날까지 아마 꽃을 열심히 한번 재배를 해서 농촌에 희망이 있고, 아, 시골에서 농사 짓고도 잘 살 수 있구나 하면 농촌을 안 떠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좀, 어, 뭐랄까, 희망이 있습니다. <laughs>
농가들을 위해 꽃길을 만들어주고 있는 김양석 부자농부에게 부자농부 인증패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도 수국처럼 활짝 핀 꽃길만 걸을 수 있도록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